물리학에는 이런 법칙이 있습니다. 세상의 모든 물체는 서로를 끌어당기지만 너무 가까워지면 서로를 밀어낸다고 합니다. 저는 평생을 반도체와 씨름하며 이 미세한 세계의 법칙을 파고들었지만 정작 가장 중요한 진리는 제 삶에 가장 가까운 곳에 있었습니다. 인간관계, 특히 가족이라는 이름의 이 기묘한 관계 역시 똑같은 법칙의 지배를 받는다는 것을 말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사랑하기에 가장 상처 주기 쉬운 관계. 우리는 왜 가장 가까운 사람에게서 가장 깊은 상처를 받게 되는 걸까요? 저는 오늘 여러분에게 제 인생 팔십 평생을 바쳐 깨달은 어쩌면 삼성이라는 거대한 제국을 이끄는 것보다 더 어려웠던 가족이라는 이름의 숙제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 저는 삼성의 회장이었고 창업주의 아들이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제가 모든 것을 가졌다고 말했지만 제 마음 한구석은 늘 허전하고 시렸습니다. 수만 명의 직원을 호령하고 세계 시장을 제패하는 일보다 제 아버지와의 저녁 식사 한 시간이 더 숨막히고 어려웠던 날들이 있었습니다. 제 아버지는 모두가 아는 이병철, 삼성의 창업주이십니다. 아버지는 저에게 거대한 산과도 같은 분이셨습니다. 존경했지만 동시에 그 그림자는 너무나도 깊고 어두웠습니다. 아버지는 단 한 번도 저에게 따뜻한 칭찬을 건네신 적이 없습니다. 언제나 더 높은 목표를 제시하셨고 만족이란 단어는 아버지의 사전에 존재하지 않는 듯 보였습니다. 이건희, 이 정도로는 안 된다. 세상은 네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빠르고 무섭게 변하고 있다. 식사 자리에서조차 아버지의 말씀은 경영 지침과 다르지 않았습니다. 저는 아들이기 이전에 삼성의 후계자라는 무거운 갑옷을 입고 태어난 존재였습니다. 그 숨막히는 기대감 속에서 저는 늘 증명해야 했습니다. 아버지의 아들로서 그리고 삼성의 미래로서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포장된 그 엄청난 무게는 때로는 저를 앞으로 나아가게 하는 동력이었지만 더 많은 밤을 불면과 고독으로 내몰았습니다. 가족이니까 당연히 이해해 줄 것이라는 믿음, 가족이니까 무조건적으로 내 편이 되어줄 것이라는 기대. 하지만 현실은 달랐습니다. 기대가 크면 실망도 큰 법입니다. 그 실망은 사랑을 원망으로, 기대를 부담으로 바꾸어 놓았습니다. 우리는 서로를 너무나 사랑했기에 서로에게 너무나 많은 것을 바랐고 그 바람들이 채워지지 않았을 때 서로에게 가장 날카로운 칼날을 겨누게 된 것입니다. 삼성의 회장으로 일하며 저는 수많은 인재들을 만났습니다. 세계 최고의 대학을 졸업하고 누구보다 명석한 두뇌로 회사의 성장을 이끌었던 임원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수조 원이 오가는 프로젝트를 성공시키고 수천 명의 조직을 일사불란하게 지휘하는 유능한 리더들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런 그들이, 단단해 보이던 그들이 무너지는 순간은 언제나 회사 일이 아닌 가족 문제 때문이었습니다. 어느 날 저와 이십 년을 함께한 한 부사장이 어두운 얼굴로 제 방을 찾아왔습니다. 그는 회사의 핵심 중에 핵심이었고 제가 가장 신뢰하는 인물이었습니다. 회장님, 더 이상은 못하겠습니다. 모든 걸 내려놓고 싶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물에 젖은 솜처럼 무겁게 가라앉아 있었습니다. 수천억 원의 손실이 난 프로젝트 앞에서도 흔들리지 않던 그였습니다. 저는 조용히 물었습니다. 무슨 일인가? 회사에 어려운 점이라도 있나? 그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그리고 한참을 망설이다 입을 열었습니다. 아들 때문입니다. 제 아들이 저를 원수처럼 봅니다. 그의 이야기는 이러했습니다. 그는 평생을 회사에 바쳤습니다. 가족을 위해, 아들의 더 나은 미래를 위해 밤낮 없이 일했습니다. 아들이 원하는 것은 무엇이든 해주었고 최고의 교육 환경을 제공했습니다. 그는 그것이 아버지로서의 최선이자 최고의 사랑이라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아들은 아버지의 길을 따르려 하지 않았습니다. 명문대학의 경영학과 대신 음대에 가고 싶어 했습니다. 그는 아들의 꿈을 뜬구름 잡는 소리라며 묵살했습니다. 내가 너를 어떻게 키웠는데 고작 그런 딴따라가 되려고 하느냐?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내뱉은 그의 말은 아들의 가슴에 비수가 되어 꽂혔습니다. 부자 사이의 대화는 끊겼고 집은 얼음장처럼 차가워졌습니다. 성공한 리더였던 그는 정작 자기 아들 한 명의 마음도 얻지 못한 실패한 아버지가 되어 있었습니다. 저는 그의 어깨를 두드리며 말했습니다. 김 부사장, 자네는 훌륭한 아버지야. 다만 사랑의 방식을 조금 바꿔야 할 때가 온 것뿐이네. 자네의 사랑이 너무 뜨거워서 아들이 숨막혀 하고 있는 걸세. 그는 제 앞에서 아이처럼 눈물을 쏟았습니다. 세계 시장을 호령하던 거인이 아들과의 관계라는 작은 문제 앞에서 속수무책으로 무너져 내리는 모습을 보며 저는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인간에게 가장 풀기 어려운 숙제는 결국 관계, 그 중에서도 가족 관계라는 것을. 왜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걸까요? 왜 사랑은 종종 집착과 통제의 다른 이름이 되는 걸까요? 그 이유는 우리가 경계를 긋는 법을 배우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사랑과 소유를 혼동하고 관심과 간섭을 구분하지 못합니다. 부모는 자식의 인생을 자신의 인생의 연장선으로 여깁니다. 내가 너를 낳았으니 내 인생은 곧 내 인생이다 라는 착각에 빠집니다. 형제는 서로를 응원하기보다 비교하고 질투합니다. 동생은 저렇게 잘 나가는데 너는 왜 그 모양이냐는 말 한마디가 한 사람의 인생을 평생의 열등감 속에 가두어 버립니다. 우리는 이것을 사랑이라고 부르지만 사실 이것은 폭력일 수 있습니다. 상대방의 고유한 삶의 방식을 존중하지 않고 나의 기준과 기대를 강요하는 것. 그것은 사랑이 아니라 이기심입니다. 우리는 독립적인 인격체들이 만나 서로를 지지하고 응원하는 상호지지의 관계를 맺어야 하지만 많은 가족들은 서로에게 기생하며 쫓아매는 상호의존의 관계에 빠져 있습니다. 한 사람이 다른 사람 없이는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서로의 삶에 깊숙이 개입하여 결국 두 사람 모두를 질식시키는 관계 말입니다. 저 역시 그런 실수를 반복했습니다. 회사를 이끌다 보면 친족들에게 중요한 자리를 맡기고 싶은 유혹에 빠지기 쉽습니다. 남보다는 낫겠지라는 막연한 믿음, 그리고 가족이니까라는 안일함 때문입니다. 하지만 저는 뼈아픈 대가를 치르고 나서야 그것이 얼마나 위험한 생각인지 깨달았습니다. 능력이 부족한 친척에게 중책을 맡겼을 때 그는 회사를 위기에 빠뜨렸을 뿐만 아니라 가족 전체의 명예에 먹칠을 했습니다. 그를 내보내는 과정은 제사를 도려내는 것보다 더 고통스러웠습니다.
주변에서는 제가 냉혈한이라고 수군거렸습니다. 하지만 저는 결단해야 했습니다. 그 한 사람을 지키기 위해 수만 명의 직원과 그 가족들의 생계를 위협할 수는 없었습니다. 또한 그를 그 자리에 계속 두는 것은 그 자신에게도 더 큰 불행을 안겨주는 일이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능력 밖에 짐을 지고 매일 고통스러워하고 있었습니다. 그를 해임하던 날 저는 그에게 말했습니다. 이것은 너를 버리는 것이 아니다. 너와 나 그리고 우리 가족 모두를 지키기 위한 최선의 선택이다. 너에게는 너에게 맞는 옷이 따로 있을 것이다. 그는 저를 원망했지만 몇 년이 지나 자신의 작은 사업을 성공시킨 후에야 저를 찾아와 고맙다고 말했습니다. 삼성이라는 거대한 이름의 그늘에서 벗어나 비로소 자신의 삶을 살게 되었다고 말입니다. 그때 저는 알았습니다. 때로는 사랑하기 때문에 멀리해야 하고 아끼기 때문에 놓아주어야 한다는 것을. 진정한 사랑은 상대를 내 곁에 묶어두는 것이 아니라 상대가 자신의 두 발로 굳건히 설 수 있도록 놓아주는 것임을 말입니다. 잊을 수 없는 또 한 사람이 있습니다. 쉰 살이 넘은 한 남자가 상담을 위해 저를 찾아온 적이 있었습니다. 그는 사회적으로 성공한 사람이었고 누가 봐도 부러워할 만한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얼굴에는 깊은 그늘이 드리워져 있었습니다. 그는 제 앞에서 오랫동안 말을 잇지 못하다가 어린아이처럼 엉엉 울기 시작했습니다. 한참을 울던 그가 힘겹게 입을 열었습니다. 회장님, 저는 한 번도 제 인생을 살아본 적이 없습니다. 그는 평생을 어머니의 뜻대로 살아왔다고 했습니다. 어머니가 정해준 학교에 갔고, 어머니가 골라준 여자와 결혼했고, 어머니가 원하는 직장에 다녔습니다. 그의 인생에는 단 한 번도 자신의 선택이라는 것이 없었습니다. 그의 어머니는 다 너를 위해서라고 말했지만 그 사랑은 그를 거대한 새장 속에 가두어 버린 것이나 다름없었습니다. 그는 쉰 살이 넘도록 매일 아침 어머니에게 전화를 걸어 그날의 일과를 보고해야 했고 아내와 휴가를 가려 해도 어머니의 허락을 받아야 했습니다. 그는 더 이상 이렇게 살 수 없다고 숨이 막혀 죽을 것 같다고 절규했습니다. 저는 그의 이야기를 들으며 제 자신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아버지의 기대를 만족시키기 위해 발버둥 치던 젊은 날의 제 모습이 겹쳐졌습니다. 저는 그에게 아무런 조언도 해줄 수 없었습니다. 다만 그의 손을 잡아주며 말했습니다. 당신 잘못이 아닙니다. 이제라도 당신의 인생을 찾으세요. 조금 늦었지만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이 모든 경험들을 통해 저는 제 인생의 가장 중요한 경영 원칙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거리 두기입니다. 가까이 있되 침범하지 않는다. 사랑하되 소유하지 않는다. 지켜보되 간섭하지 않는다. 이것이 제가 수많은 실패와 고통 속에서 얻은 교훈입니다. 숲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아름다운 숲은 나무들이 서로 적당한 거리를 두고 서 있을 때 만들어집니다. 만약 나무들이 너무 빽빽하게 붙어 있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들은 햇빛과 양분을 차지하기 위해 서로 경쟁하다가 결국 모두가 약해지고 말 것입니다. 어느 한 나무도 하늘을 향해 시원하게 가지를 뻗지 못하고 비실거리다가 함께 고사하고 말 것입니다. 가족 관계도 이와 같습니다. 우리는 각자가 하나의 독립된 나무입니다. 우리에게는 자신만의 햇빛과 물, 그리고 뿌리 내릴 공간이 필요합니다. 아무리 사랑하는 사이라 할지라도 서로에게 숨 쉴 공간을 주어야 합니다. 서로의 삶에 너무 깊이 파고들어 뿌리가 얽히기 시작하면 그 관계는 건강하게 성장할 수 없습니다. 한쪽이 다른 한쪽의 양분을 빼앗아가는 기생적인 관계로 변질되고 맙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이 존중의 거리를 만들 수 있을까요? 거창한 것이 아닙니다. 아주 사소한 실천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첫째, 매일 연락하지 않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매일 안부를 묻는 것이 사랑의 표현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과연 그럴까요? 매일 하는 연락은 어느 순간 의무가 되고 습관이 되어버립니다. 그 안에는 더 이상 설렘도 애틋함도 남아있지 않습니다. 오히려 가끔씩 정말 궁금하고 보고 싶을 때 하는 연락이 더 깊은 울림을 줍니다.
그리움이 쌓일 시간을 주어야 합니다. 그 빈 공간 속에서 서로의 소중함을 다시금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매일의 시시콜콜한 보고는 서로를 돋자매는 족쇄가 될 뿐입니다. 둘째, 조언의 양을 줄이는 것입니다. 특히 자식에게 그렇습니다. 부모는 자식이 자신보다 경험이 부족하다는 이유로 사사건건 개입하고 싶어 합니다. 그 길은 아니야. 이쪽으로 가야 해. 그 사람은 만나지 마라. 내가 보니 별로다. 하지만 그것은 자식의 성장할 기회를 빼앗는 행위입니다. 넘어져 봐야 아픔을 알고 스스로 일어나 봐야 단단해지는 법입니다. 우리는 조언자이지 결정자가 아닙니다. 자식이 먼저 도움을 청하기 전까지는 묵묵히 지켜봐 주는 것, 그것이 진짜 어른의 사랑입니다. 그들이 스스로 힘으로 문제를 해결했을 때에 성취감을 빼앗지 마십시오. 셋째, 절대로 비교하지 않는 것입니다. 옆집 아들은 이번에 대기업에 들어갔다더라. 네 형 반만이라도 닮아봐라. 이 세상에 똑같은 나무가 없듯이 이 세상에 똑같은 사람도 없습니다. 각자에게는 각자의 기질과 속도, 그리고 가야 할 길이 있습니다. 비교는 존중의 가장 큰 적입니다. 비교하는 순간 상대방은 고유한 인격체가 아니라 평가의 대상으로 전락하고 맙니다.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인정하고 박수 쳐주는 것, 그것이 관계의 시작입니다. 당신의 자녀는, 당신의 형제는, 당신의 부모는 세상에 단 하나뿐인 존재입니다. 그 자체로 존중받아 마땅합니다. 넷째, 자식이 도움을 요청할 때까지 기다려주는 것입니다. 많은 부모들이 자식이 힘들어하는 셔츠를 보면 안타까운 마음에 먼저 달려가 손을 내밉니다. 하지만 그것이 정말 자식을 위한 길일까요? 온실 속의 화초는 작은 비바람에도 쉽게 꺾이고 맙니다. 스스로 문제를 해결하는 법을 배울 기회를 주어야 합니다. 부모는 자식의 인생을 대신 살아줄 수 없습니다. 언젠가는 홀로 서야 합니다. 멀리서 지켜봐 주되 스스로 일어설 수 있도록 믿고 기다려주는 인내심이 필요합니다. 나는 너를 믿는다. 너는 충분히 해낼 수 있다는 눈빛을 보내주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저는 제 인생의 황혼에서야 이 단순한 진리를 깨달았습니다. 제가 평생을 바쳐 이룬 경영의 성과보다 가족과의 거리를 조절하는 법을 배운 것이 제 인생 최고의 지혜였다고 감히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종종 가족에게 물질적인 것을 남겨주는 것이 가장 큰 사랑이라고 착각합니다. 더 좋은 집, 더 많은 재산. 하지만 제가 이제와 깨닫는 것은 우리가 가족에게 줄 수 있는 가장 위대한 유산은 자유라는 것입니다. 각자의 삶을 스스로 선택하고 책임질 수 있는 자유. 나의 기대를 강요하지 않고 그들의 선택을 묵묵히 응원해 줄 수 있는 자유. 그것이야말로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에게 줄 수 있는 최고의 선물입니다. 그들은 우리와 다른 시대에 다른 생각과 다른 꿈을 가지고 살아가는 독립된 존재입니다. 그들의 삶을 우리의 잣대로 재단하려 하지 마십시오. 이제 저는 제 자식들에게 그리고 제 손주들에게 더 이상 무언가를 가르치려 하지 않습니다. 그저 그들의 이야기를 들어주고 그들의 선택에 고개를 끄덕여 줄 뿐입니다. 때로는 그들의 선택이 어리석어 보이고 실패가 눈앞에 뻔히 보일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 또한 그들의 인생입니다. 실패할 권리마저도 존중해 주어야 합니다. 그 실패를 통해 그들은 더 큰 것을 배우고 더 단단한 사람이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지금 당신의 가족 관계는 어떻습니까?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서로에게 얼마나 많은 상처를 주고받으며 살고 있습니까? 혹시 당신의 사랑이, 당신의 기대가 사랑하는 사람을 숨막히게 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오늘부터 시작해 보십시오. 아주 작은 거리두기를 실천해 보십시오. 매일 하던 전화를 이틀에 한 번으로 줄여보고 잔소리가 목구멍까지 차오를 때 한 번만 더 삼켜 보십시오. 너는 어떻게 생각하니? 라고 먼저 물어봐 주십시오. 그 작은 변화가 당신과 당신이 사랑하는 사람들의 삶에 놀라운 자유와 평화를 가져다 줄 것입니다. 사랑은 서로를 마주보는 것이 아니라 함께 같은 방향을 바라보는 것이라고 합니다. 각자의 자리에 굳건히 서서 서로에게 편안한 그늘이 되어주며 같은 하늘을 바라보는 것. 그것이 제가 팔십 평생을 거쳐 배운 가장 건강하고 아름다운 가족의 모습입니다. 부디 여러분은 저처럼 너무 많은 시간을 돌아오지 않기를, 너무 늦기 전에 이 존중의 거리가 주는 축복을 깨닫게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사랑하기에 우리는 거리를 두어야 합니다.